희망아, 오늘 우리 병원 가는 날이야. 그러니까 우리 이동장에 들어가서 안전하게 우리 한번 병원 한번 가보자. 우리 희망이. 어디, 어디 보자. 이동장에 들어가 보자 한번. 어이구, 잘 들어가네 우리 애기. 아이고, 돌아서 봐. 엄마가 이거 닫아볼게. 망이 닫아볼게. 망아, 조금만 참어. 아이, 착하다 우리 애기. 아이, 착하당. 아이, 착하당. 조금만 참아주세요.
잘 들어가네.
왕자님, 긁으면 안 돼요. 엄마 장갑까지 꼈어요. 긁을까봐. 왕자님, 기다려주세요. 왕자님. 에이, 왕자님, 조금만 참으세요. 다 됐어요. 가면 돼요, 이제.
응. 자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자, 희망아, 이제 가자. 우리 동장에 이제 안전하게 했으니까. 리치 언니, 저 병원 다녀올게요. 집 잘 보고 있어요. 진주 언니, 희망이 병원 갔다 올 테니까 보고 있어요. 안 돼, 안 돼, 저리 가. 진주야, 집 잘 보고 있어. 애기 안 돼. 저리 가, 저리 가. 가자. 가자, 가자.
진주.
진주 들어가. 엄마 병원 갔다 올게. 아이, 우리 희망이 이동장에 잘 있네. 음, 추워? 애기 추워? 오늘 차가 노는 날이 돼서 많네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우리 애기. <laughs> 엄마가 막 간식 챙겨왔어. 이 이동장도 잘 들어가요. 똑똑해, 우리 애기. 음, 음, 나왔다. 애기 나왔다. 엄마 추울까봐 담요도 챙겨갖고 왔죠. 애기 담요. 자, 오이구, 엄마한테 올까, 애기? 오이구, 추워. 자, 갑시다. 추우면 안 돼요. 싸요. 어디 가요, 희망이? 병원 가요. 우리 애기 병원 가는 거죠. 아파서 가는 거 아니고요. 삼 차 접종이에요. 원래는 이 주 전에 갔어야 되는데 엄마가 얼굴을 넘어져서 다쳐서 좀 늦었어요. 음, 이쁜 거. 궁금해? 바깥이? 잘 봐봐. 우리 동네야. 응?
많이 밖에 구경하는 거야? 잘 봐봐.
이제 차 타는 거 좋아하네.
응. 왕자님이 이제 차 타는 것도 좋아하네. 또 들어가, 지가. 오, 꼬리 봐. 꼬리 봐, 희망 꼬리 봐. 희망 꼬리 봐, 꼬리 봐. 희망 꼬리.
얘 꼬리가 특이하지?
응. 얘는 방울이 같아, 꼬리가.
얘가 Japanese Bobtail Cat이래.
Japanese bobtail cat.
음, 얘가 이제 일본에서, 일- 원조가 일본이야.
음, 음, 음,
일본에서 온 고양이야. 일본에 가면 그 가게마다 고양이 인형 하나씩 있는 거 많이 있잖아.
어.
그게 이름이 마네키네코래. 마네키네코.
마네키네코 주먹 짧게 해가지고 흔드는 애 있어.
어, 어, 어.
음,
그 고양이가 뭐 부와 행운의 상징이고, 그 손짓하는 게 그게 손님 부르는 거래.
음. 그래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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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해.
응? 응, 응. 그 움직이는,
딱, 딱 손 갖고 짧은 손같이 해가지고 떼까떼까 하는 애 있어.
응. 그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냥 이렇게 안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, 응?
어, 음.
근데 그게 얘 Japanese Bobtail Cat이 이렇게 원조라는 거야.
원조. 와, 얘가, 얘가 캐릭터구나.
모델이야. 응?
그러니까.
응,
꼬리는 이렇게 특이하단 말이야. 이 짧은 애들은 그냥 이렇게 뭉뚝하고 요, 요렇게 생겼거든, 짧게.
응, 응, 응,
근데 얘는 봐, 공작꼬리 같잖아.
응.
얘는 진짜 꼬리가 특이해.
근데 이 꼬리가 있잖아. 이 꼬리도 고양이 하나하나 다 다르게 생겼대, 이게.
아, 나는 우리 희망이 같은 꼬리는 처음 봐.
음,
너무 이뻐. 얘는 색깔도 이쁘고 꼬리도 특이하고. 내가 그 왜 거제도에서 내가 캣맘 할 때, 어?
음,
삼색이 있었잖아. 내가 밥 잘 주던 애.
어, 어,
이사 박스에 내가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도 도망갔잖아.
어, 음,
걔 나 잘 따르고 새끼 낳고 그랬더니 걔가 보면 어, 밥테일이었는데 꼬리는 걔를 내가 뭐 일 년 넘게 밥 줬잖아.
음. 그게, 그 걔도 밥테일이야. 어, 어,
근데 꼬리는 얘가 이렇게 이쁘지가 않아. 그냥 짧기만 했어.
음.
어. 얘네 고향이 일본이야?
그 일본으로 보내야겠는데,
일본으로 갈 수도 없잖아. 너 일본에서 어떻게 왔냐? 그 뭐 우리나라 강점기 때 뭐 이쁘다고 데리고 왔던 고양이나, 어, 그때 왔을 거야.
일제시대 때 왔을 수도 있고.
얘네들이 언제 퍼졌겠어? 그때 퍼졌겠지. 수영을 해서 여기까지 왔을 수는 없잖아, 너네가. 희망이, 희망이, 음,
얘가 bobtail cat이 행운과 부의 상징이래.
응. 그럼 엄마한테 행운과 부를 갖다 줄 거야? 또 줘라? <laughs> 뭔, 뭔 쓸데없는 소리예요? 그러는 거예요? 줘라요? 엄마 손 한번 깨물어봐. 앙 한번 해봐.
앙. <laughs> 한 번 더 깨물어봐, 이쪽 손도. 앙. 아이고, 엄살은. <laughs> 미안합니다. 깨물어서. 이뻐서 깨물었어요.
그리고 얘네, 얘네들 특징이 또 말이 많다는 거야.
미안합니다. 아이고, 말이 얼마나. 지금도 얘는 한밤중에 이게 듣는데, 어, 야옹야옹이 아니야, 얘는.
음. 양, 가, 가진, 가지가지의 소리를 다 낸대.
어, 노래 부르는 소리부터 시작해서, 뭐, 아, 근데 얘가 불을 켜면 안 해.
음. 음.
딱 불 끄면 얘가 딱 나이트쇼를 일찍 하면 아홉 시 반에 시작해서 한 한 시나 두 시에 끝나고, 어저께 그저께는 열 시 이십 분에 시작해서 새벽 네 시 조금 넘어서 끝나네요. 그러면 혼자서 뭐 앵앵 아양양양 뭐 희한한 소리 다 내고 다녀. 근데 불 켜면 안 해. <laughs> 그러니까. 그러니까요. 말 많은가 봐. 아유, 그러니까. 아이고, 얘 잘하네, 우리 애기. 희망아. 대답도 잘해, 얘는. 예.
그 사람들이 그래서 이게 노래 부르는 고양이라 그러잖아.
아, 그럴 수도 있어. 얘는 밤, 어, 어, 밤에 내가 얘를 데리고 자니까 이거 자본 사람이나 알지?
노래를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
밤새껏 떠들어, 밤새껏. 그리고 잘 때 조용해. 꼭 내 품에 안겨서 자고.
얘가 일본에서 온 애는 맞아, 이거.
응.
빨리 보내야 돼, 이거.
<laughs> 보내야 돼. 너 가서, 어, 혼내키고 와, 일본 사람들. 왜 그랬어요? 그러고.
그리고 얘 특징이 얼굴이 삼각형.
응, 역삼각형에.
역삼각형, 정, 아주 딱 정 역삼각형이야.
응. 네, 내가 그래서 볼통, 응, 응.
봐봐, 봐봐, 한번.
내가 그래서 맨날 그러잖아요. 볼통통이라고.
음, 딱 역삼각형이야.
볼통통이, 볼통통이. 엄마 볼통통이, 볼통통이. 얼마나 귀여운데 얘는 볼통통이가 돼서. 우양! 우양! 말도 많어, 우리 애기는. 예. 귀 깨물까? 예. <laughs> 아파. 미안해. 미안합니다. 깨물어서. 죄송합니다. 누가 깨물었어? 희망이를 누가 깨물었어? 엄마가 그랬어? 에이, 나쁜 엄마네. 에이, 볼도 깨물까? 안 아파, 이건? 아주 이제 그 버릇이 돼가지고 볼은 깨물어도 가만히 있네. 희망아, 어디 가는 거야? 병원 가는 거야? 얼추 다 왔네. 얼추 다 왔어. 여기 다 왔네.
다 왔네.
김짜짜니 다 왔네. 다 왔네. 다 왔네. 다 왔네. 애기 병원 다 왔어요.
자, 나와, 나와, 나와.
나와, 희망아. 들어갈까요? 들어오래. 자, 들어가세요. 선생님이 오래. 희망이 출석.
아, 저번에 전화 주셨었죠?
네, 네, 두 번이네. 오, 화요일 날 오라고 해서 제가 메시지로 답은 했는데.
네. 아, 그 문자로 저희가 일반 전화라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.
아, 아, 그런 걸 모르고.
네, 이 점 이팔 나오네요.
그래, 내 이게 이 킬로그램 넘을 것 같다.
네. 컨디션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.
아, 걔예요. 어저께요, 선생님. 열 시 반부터 새벽 네 시까지 뛰어노는 애예요.
네.
잠 못 잤어요.
네.
너무 똥꼬발랄해요, 얘는. 먹는 것도 잘 먹고.
네. <laughs> 뭐 눈곱 끼거나 재채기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
그러진 않아요.
네.
아, 비닐 조그만 걸 먹었는데
아, 변으로 안 나왔을까요?
나왔을 것 같아요.
예.
왜냐하면
작은 거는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.
손톱만 한 거.
네.
아이,
발에 뭐가 묻은 걸까요, 여기는? 핥아.
빤 거야. 선생님 얼굴이 좀 바, 다른 선생님이죠?
아닙니다. 같은 사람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얘 손 빤다 그랬잖아요.
어, 많이 심하게 핥았나 보네요. 침이 자꾸 묻으니까 피부는 깨끗하거든요.
예, 예, 깨끗해요.
네.
목욕도 잘해요. 목욕한 지도 며칠 안 됐어요.
아,
어, 근데 무서워서 손톱을 못 깎아줘가지고.
아, 못 깎게 해요?
뭐, 마- 몸, 나는 못 만지겠어요. 무서워서.
할키니까.
이봐요, 선생님. 요, 요, 전 다 옷만 멀쩡한 데가 없어요, 얘 때문에.
아,
아, 오늘은 좀, 어, 어,
고, 아야야야, 아야야야, 우리 애기 아야야야.
잡아야 되는데.
음, 아파. 조금만 참아. 얘 좀 컸다는 거야, 그죠?
잡아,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
음, 잘했다. 다 끝났다.
음.
궁금한 것도 많고.
자.
그 어떤 사람이 얘한테 삼색이니.
아, 삼세가 아닙니다.
<laughs> 삼색이 아니죠.
<laughs> 네, 그쵸. 예.
얘는 밥테일러라 그러던데요.
예.
그 내가 거제에서 밥 주던 애. 내가 캣맘 좀 했었거든요.
네.
걔가 삼색이었어요.
아, 네.
이제 보니까. 노란색, 흰색, 검은색.
갈색, 예, 예, 맞습니다.
예.
검은색.
걔가 진짜 정확한 삼색이었어.
예.
걔 진짜 애교 덩어리였는데 내가 올 때 이사 올 때 데리고 올라 했더니 되게 큰 박스, 이사 박스에 넣었는데도 도망가더라고.
예, 예. 아,
삼색이는 안놈만 있다 그러더라고요.
아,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아주 드물게 수코양이 있습니다.
아니에요?
아.
네.
저는 얘 중성화가 이제 한 번 더 맞으면 중성화잖아요.
네.
그러면 저 걔 있잖아요. 걔 뭐지? 샴고양이를 하나 또 키우고 싶거든.
아, 네.
그래서 둘이 키우면 샴고양이 성격은 어때요?
굉장히 좋습니다. 사교적입니다. 사람을 졸졸 쫓아다닐 정도로 좋습니다.
아, 아, 그럼 나 샴고양이 걔 그래서 좀 어린애를 데려다 내가 키워가지고 걔도 또 내가 다 접종하러 가는 날이거든요.
네. 네.
음.
얘 동생을 하나 만들었더니.
왜 또, 왜 무게 달라 또 올라가는 거야?
그 꼬리가 진짜 이뻐. 선생님, 얘 그거 뭐지?
네.
음, 그 파부장염은 맞은 건가요?
아, 지금 종합 백신을 세 번 맞잖아요.
네.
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
아, 난 파부에서, 네, 파부 때문에 한번 죽여보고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다 된 거예요?
파보바이러스가 범백이죠. 고양이들. 음. 네. 아, 이거 바르기만 하면 됩니다.
이제 순놈이라는 걸 딱 알겠어요. 방울이 하나 생겼어.
예, 바로 보입니다.
<laughs> 몰랐었거든요.
<laughs> 음.
이게 뭐 사상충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얌전히 있질 않네요.
사상충은 뭐 매, 매달 한 번씩 해야 되나요?
네, 매달 한 번씩 하셔야 되고 회충, 구충, 편충도 같이 되고요.
아, 아, 그게요?
네, 집먼지 진드기, 벼룩이, 옴까지. 네, 집먼지 진드기, 벼룩이, 옴, 몬, 네, 까지 됩니다.
아, 그게 다 되는 거구나. 어.
어, 그것도 종합이네.
됐다. 가자. 좀 말려야 돼, 너 그거. 말려.
두 시간 정도 여기 만지지 마세요.
네, 네.
네. 얘는 싫다는 표현을 안 하네요, 그냥.
네.
얘는 그런 거
얘는요,
네.
없어요.
무조건 자기들도 사람 품에 안기고, 지네 언니 그 강아지하고 그래서 다음 얘 삼 주 후에 또 와야 되잖아요.
아, 네. 네, 맞습니다.
그때 우리 강아지 털 깎는 거랑 같이 예약하고 가려고.
네. 아, 네.
걔도 데리고 와야지, 그때.
굉장히 활발하네요.
쟤는 사람, 사람은 싫은 게 없나 봐요, 사람한테는.
보통은 낯선 데 오면은 경계하고
예, 안 그래요.
없어요.
그러는데, 예, <laughs>
귀도 안 죽어요.
저번에 보셨잖아.
신났네요.
완전히 홍구라운드야? 가자가. 삼 주 후에 꼭 시험 맞춰올게요. 아, 얼굴이 완전히 다 이렇게 너무 쓰레기 봉지가 갈아가지고 얼굴을.
아, 네. 아, 넘어지셔서 그러셨군요. 아,
그래서 신대 피부과 지금 삼 주 다녔어요.
어, 이거, 이거, 얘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네.
아니야, 얘 어디 안 가.
밖에 나가.
내가 보고 와. 엄마 가자, 우리 집에 가자. 여기 안 돼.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엄마랑 가자. 아이고, 우리 이쁘지. 갑시다. 삼 주 후에 봬요, 선생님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
안녕히 계세요.
네, 수고하셨어요.
들어가세요.
엄마 계산 좀 하고. 선생님 좀 넣고요. 개 좀 집어넣고요. 어떻게 좀 해봐. 이렇게 만지지 마. 영수증 아니. 엄마 메고 갑시다. 수고하세요. 어, 저는 싱크를 먼저 해야 돼. 오, 자, 자.
아,
가서 언니들 간식 주자. 언니들 간식 주자. 저 밖에 가봐. 어디나. 어우, 약 냄새 난다, 얘.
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 제한 높이 오 미터입니다.
뭐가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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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들이 아프면 눈곱 끼고 재치기 하고 그러나 봐.
응?
애들이 아프면 눈곱 끼고 재치기 하고 그러나 봐. 아니, 눈곱 끼는 건 안 좋지.
그렇지.
재치기 안 해. 저번에 <laughs> 자기가 물을 있잖아. 세게 많이 먹더라고. 그러더니 개, 기침을 해가지고 리치랑 나랑 깜짝 놀랐어. 조금 이따 금방 괜찮더라고. 내가 어우 얘 어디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러고 가서 보니까 멀쩡하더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여기 좌회전 되는 데인가? 네. 알았어. 알았어.
양양을 왜 이렇게 많이 해?
오늘 그렇게 많이 하네. 오늘 많이 하네. 낮에도 많이 하시니 밤에만 많이 하네. 얘는 불 끄면 완전히 조용하질 않아. 뭐 불만이야? 엄마 혼내키는 거야? 왜 다쳐서 늦게 왔냐고? 어, 아니야, 아니야. 다음 주에는, 다음에 올 때는 언니랑 같이 오자, 누나랑.
전방에 연속으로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
누나는 털 깎고, 너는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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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가 가고 싶어. 안 돼. 엥, 엥, 앵이, 엄마 앵이. 아이, 뭐가 불만이야, 왜?
전방에
<laughs> 막,
왜 졸린 눈인데?
어, 졸려.
그래도 약 맞아, 약 먹, 주사 맞아가지고 또 졸리구나.
<laughs> 약 먹었어. 어, 어, 약이 퍼졌어?
어, 아니 졸리, 딱 눈이, 줘봐.
<laughs> 아이, 졸려.
졸린 눈이야, 졸린.
아이, 졸려.
아휴.
아이, 졸려. 아이, 졸려.
야.
<laughs> 정신 차리라고.
<laughs> 정신 차리라 그랬어, 엄마가. 미안해. 엄마가 깨물었어.
뭘 정신 차려.
<laughs> 엄마 깨물었어. 엄마를 믿지 마. 팔을 깨무는 엄마야, 믿지 마. 여기 아직 안 말랐어. 좀 말라야 돼. 얘 리치가 먹으면 안 되는데.
아이, 그 약 좀 닦아줘야겠다. 가서 휴지로.
너무 많이 닦아주면 안 돼. 또 뭐 벌레 그런 거 싹 없어지는 거라는데.
예. 안 발라도 되는 거. 예. 얘가 뭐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는 고양이도 아니고.
아, 그래도 진먼지 진드기도 있고 이런 거 닦아주면 되지. 이불이니까. 다른 거보다도 리치 언니가, 리치 누나가 네 거 먹으면 안 되지. 또 차가 저 피해준다. 빨리 가야 되겠다. 여기 깨진대요. 천천히 가야겠다.
아, 됐나?
음, 졸려? 졸리면 주무세요. 졸리면 주무세요.
그렇게 보통 저쪽, 저쪽까지 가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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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갔어. 네.
못 가게, 못 가게.
거기 안 돼. 그만 가. 졸려. <laughs> 졸리다고. 감실감실 감아. 졸려, 졸려. 오, 졸려. 엄마 따뜻한 이불 속에 넣어줄게. 푹 자. 간식 먹고 자, 아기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어이구, 어이구, 졸려. 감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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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실. 여기 넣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여기다 넣으라고. 여기다 뭐하러 넣어. 자, 들어가 봅시다. 아가씨, 들어가 보자. 완전히 들어가세요. 잘 들어가네.
음, 이제는 뭐,
응, 연습이 되네.
이젠 거기가 안전하다 생각하는 거야.
내가 참 그래. 잡아. 이렇게 좀 올려줘.
됐다. 갑시다. 됐죠, 됐죠, 됐죠요. 됐습니다. 잘 다녀왔습니다, 우리 애기. 이 케이지도 잘 들어간다, 그지?
음.
응, 착하다. 우리 희망이가 다 컸어요. 케이지도 잘 들어가고요. 다녀왔습니다. 미치야, 갔다 왔어, 우리. 병원 갔다 왔어. 자, 이제 쉬어야지, 우리 희망이. 우리 희망이 병원 갔다 왔어요. 이제 쉬어야지요. 집에 왔어요. 어, 문 열어줄게요. 나와, 희망. 자, 희망이.
쟤 뭐해? 왜 안 나와?
나왔어.
졸린가 봐. 응?
졸리지. 무조건 졸리지. 자, 희망아, 이제 자. 엄마 간식 줄게. 간식 먹고 자. 병원 갔다 왔으니까 엄마 간식 줄게. 언니들도 간식 주고. 나와, 니들도 다 간식 줄게. 희망아, 이거 먹어.